아, 진짜 힘듭니다. 이 신기한 거 한 마리 잡았어. 살아있습니다. 아, 그래요, 뭐 세발 낙지. 조만간에 너희들은 이제 저기 들어가자. 아, 힘들다, 힘들어. 아이고. 다시 찾아온 뻘밭에 낙지 몇 마리 있을까? 여기 저기 둘러보아도 오, 한 마리도 없네. 씨. 오, 나 일단 나가자. 일단은 물 있는 데까지는 가야겠어. 어, 와, 장난 아니다. 아, 와, 나 죽는다. 개빡치네. 와, 장난 아니네. 와, 와, 씨. 야, 와, 십 분 걸어 나왔는데. 어, 죽겠네, 진짜. 체력 다 빠진다, 빠져. 아, 이게 뻘인데, 바다뻘이죠. 이런 뻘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영어를 섞어가지고 씨뻘. 예? 아유, 씨뻘 와가지고 지금 네. 아, 씨뻘에서 고생하네 지금. 아, 씨뻘. 아, 여러분. 아, 낙지네. 사 먹는 겁니다, 사 먹는 거. 와. 야, 이제 물이다. <laughs> 미쳤다. 이제 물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미쳤다. 이제 물을 만났어. 와, 진짜. 그래, 해보자 이제. 아, 아직도 간조 타임이라서 물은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해봅니다. 해, 해봄, 해봄, 해봄. 이제 슬 시작해보겠습니다. 낙지를, 뻘낙지를 잡을 수 있을런지, 예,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간조 시간 알람 맞춰놨지. 야, 이거 씨, 여기서는 그 알람 그거 안 하고 나가 그거 하면 죽는다. 와, 와, 소라네 있네, 소라. 소라 잡았네요, 소라. 아, 소라가 있네요. 어.
어, 들어와서 무릎 높이 쪽에서 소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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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나 얕은 곳에 있을까 싶어가지고 얕은 곳도 한 이십 분 뒤졌는데 얕은 곳도 없네요. 아, 소라 지금 아까 전에 잡은 그 소라 한 마리가 끝입니다. 뭐 이상한 섬이 있어가지고 섬까지 건너왔어요 여기. 야, 물이 진짜 많이 빠지긴 하다. 예? 여기 있는 이 보이는 요 섬, 요 섬을 한 바퀴 돌기 위해서 이 포인트로 왔는데, 와, 여기 돌기 전에 내가 돌아보겠네. 와, 여기 씨뻘. 어, 씨뻘. 역시 낙지는 사먹는 거야. 아, 바람이라도 없으면 좋을 텐데 바람이 약간 있어가지고 물길을 쳐가지고 잘 안 보이네. 아이고, 어떨결에 또 두 번째 섬으로 왔습니다. 첫 번째 섬을 건너서 두 번째 섬으로 왔는데, 예? 여기도 뭐, 예? 근데 여기는 소라가 좀 있을만 한데 소라의 소자도 안 보이네요. 돌개밖에 안 보여요 여기. 제가 지금 약간 무리해가지고 지금 너무 잡은 게 없어가지고 지금 뭐 배꼽 라인까지 들어왔습니다. 지금 배꼽 라인까지 들어왔는데 나가면서, 야, 여기는 무슨 돌개가 날아다니네 다. 얼마나 돌개가 많으면, 개체수가 많으면. 어이구, 낙지 잡았습니다. 놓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 우와, 낙지 잡았어, 잡았어. 와, 대박 대박. 와, 드디어 잡았어 낙지. 야, 이게 뻘낙지. 이게 바로 뻘낙지. 낙지 낙지 뻘낙지. 됐어. 아, 복귀하다 잡았네. 그러면 여기 약간 또 볼 그게 있는데 가치가 있네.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훑어보겠습니다. 아, 좋다 좋다. 뻘낙지. 여기 돌개가 너무 많아요. 저 앞에도 보이죠, 돌개. 진짜 오늘, 와, 오늘 돌개만 한 칠천오백팔십구 마리 봤고요. 낙지 한 마리, 그리고 소라 한 마리 봤습니다. 조금 있으면 간조 풀타임이기 때문에 이동해야 됩니다. 아, 아, 힘들다. 낙지는 안 보이네요.
와, 힘드네. 우와, 지금 또 무릎까지 빠진다. 이제 또. 와, 이거 이렇게 빠지면서 이거 해야 되나? 일단은 낙지들은 안 보입니다. 무릎까지 빠지는 지형이네요. 무릎이라고 체크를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무릎. 이씨, 이 정도 그랬으면, 야, 씨, 한 세 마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장난 아니네. 와, 와, 뒤진다 진짜. 아, 이뻘, 바닷벌, 씨벌. 아이, 뭐냐, 보자. 뭔데, 니 도리가 얘라, 사무소 안 펴지냐? 어, 어, 저 뭐냐? 이상한 고등이 있다. 어, 보이세요, 앞에? 이상한 고등? 뭐지, 살아있는 건가? 어, 뭐지, 이거? 우와, 뭐야? 이야, 나 이런 고등 처음 봐. 오, 대박. 뭐지, 무슨 고등이지? 오, 대박인데? 오, 이야, 이 촛대 고등에 업그레이드 된 버전 같네. 일단 넣, 넣어놓고. 아이고, 신기한 관계 봐서 다행이다. 그러면 이제 이것도 소라라고 치면 소라 두 마리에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 아, 여러분, 허벅지가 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으아. 난이도 헬이다, 여기도. 여기 오면 안 되는 포인트라고 체크해야겠다. 자, 쭉, 뭐야, 나 장난 아니다. 우와, 야, 야, 우와, 이야, 으아, 으, 아, 짜, 으, 아, 으, 아, 야, 이씨, 알람 울리기 전에 철수해서 다행이지. 씨, 큰일 날 뻔했네요. 아직 만조하려면 안 울리고 있습니다. 아, 와, 나 죽는다. 개빡치네. 와, 아, 아, 와, 벗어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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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와, 핀 돈다, 핀 돌아. 일단 여기를 한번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이 뻘은 미친 것 같아요. 아, 우와, 장난 없네. 아, 겨우 살아가서 돌아갑니다. 아, 죽을 뻔했네 진짜. 아, 앞으로 또 얼마나 걸어가야 될지. 아, 아, 소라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소라 이로서 세 마리째. 낙지 발견. 낙지 발견했습니다. 딱 숨어있는 거 딱 잡고. 이렇게. 아, 낙지 두 마리. 대박. 아, 낙지 두 마리입니다. 주위에 또 있나. 아, 나 이 뻘락을 잡으려고, 어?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나가면서 보네. 에휴, 진짜. 어디도 일로 와, 일로 와. 아, 참. 세발 낙지네요. 어, 키오징어도 있네. 키오징어는 잡아서 한번 보여드릴까? 살짝 잡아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깃꼴뚝이라고요? 깃꼴뚝입니다. 귀엽다, 귀엽다. 살려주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라, 가라, 가라. 아, 알람 울렸습니다. 알람 울렸어요. 돌아서 나갑니다, 이제. 미련 없습니다. 오늘 소라 세 마리랑 그리고 낙지 두 마리. 두 마리인가? 어. 어, 값진 경험했네요. 죽을 뻔하고. 어, 저까지 끌어 나가야 돼. 에휴. 가자, 가자, 가자. 아, 진짜 허벅지까지 빠져. 죽을 뻔했네. 아, 아, 진짜 조심하십시오, 진짜. 와, 그냥 개꼴 저 길로 안 나오고 제가 한 칠 미터 남았거든요. 와, 귀찮아가지고 가로질러 갔는데 허벅지까지 빠지네요. 뒤지는 줄 알았는데. 와, 그냥 뒤로 바로 갔어야 됐는데. 에이씨, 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하다가 뒤집어냈네 진짜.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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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Makes you wonder.